자, 이번에는 우리 그 합성함수의 미분법이라 그래가지고 이걸 우리가 지금 고등학교 2학년 미분할 때 한번 언급을 했던 적이 있어요. 미분하는 거. 그러니까 속미분 들어본 적이 속미분? 속미분하는 내용이니까요. 어렵지 않은 내용이고 처음 나오는 내용이 아니다라는 거 좀 쉽게 받아들이고 문제를 푸셨으면 좋겠네요. 자, 봅시다. 일단은 y는 fx의 n승. 제가 이 안에 식이 들어있는 거야. 식이. 그러면 어떻게 한다? 얘를 하나의 덩어리로 보시고요. 미분 때리면 얘를 덩어리로 보는 거야. 그러면 n이 그냥 앞으로 나오죠. 나오고 fx에 n 빼기 1 차수를 하나 줄인 거야. 여기까지는 이해되지? 그냥 미분하지 했으니까. 근데 끝나는 게 아니라 요 안에 있는 거를 한 번 더 미분해서 곱해줘야 된다. 이 개념이 우리가 뭐라 그런다고? 안에 있는 거 미분한다. 그래서 속미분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알겠니? 앞으로 너희들이 좀 헷갈릴 거야. 속미분을 도대체 몇 번 해야 돼요? 라고 물어보는 친구들이 나올 거거든. 속미분은 한 번 하는 건데, 한 번 하는 건데 왜 두 번 해요? 이렇게 물어보는 친구도 있을 거야. 문제 풀면서 한번 얘기를 나누도록 하죠. 알겠니? 자, 갑니다. 첫 번째. 자, y는, 요거는 우리가 뭐 가볍게 보시면 되죠. 어떤 식이 있어? 얘를 5승하고 있네. 쫄지 마시고요. 미분 때리면 하나의 덩어리로 보라고. 알았어? 그냥 5가 앞으로 나온다고. 5가 앞으로 나가고, x제곱 더하기 2에 그거 그대로 쓰는 거야. 그 다음에 차수가 하나 준다고. 미분했으니까. 됐죠? 여기까지 이해돼. 근데 끝나는 게 아니라 요 안에 있는 거 있지? 한 번 더 미분하고 곱한다고. 2x 플러스 1을 속미분 해주시면 됩니다. 됐니? 자, 오케이. 그 다음에 분수함수네요. 분수함수 미분하고 몫의 미분법이죠? 몫의 미분법 하게 되면 갑니다. y prime은 찍 쓰시고 이거 뭐 하라 그랬어? 제곱하기로 했잖아. 제곱. 그쵸? 분모를 제곱하니까 x제곱 플러스 1에 6승이 되겠죠? 상수밖에 없으니까 마이너스가 생길 거고 이거 미분한 거 위에 올리기로 했거든? 이거 미분하면 뭐야? 그치? 얘를 하나 덩어리로 하고 3이 앞으로 나가고 x제곱 플러스 1의 제곱까지 되는 건 이해돼요. 맞지? 끝나는 게 아니라 안에 있는 거 한 번 더 미분한 거를 곱해줘라. 여기까지 하라는 얘기지. 됐니? 몫의 미분법 할 때 상수밖에 없으면 요 마이너스 붙인다는 거 깜빡깜빡 하지 마세요. 자, 세 번째 y는 코사인에 4x 빼기 3. 자, 미분하세요. 갑니다. 자, y는 y prime이 되죠? 코사인을 미분하니까 마이너스 사인이 되겠지. 그리고 원래 있던 거 그대로 써 놓으시라고 이렇게. 여기까지는 납득이 돼. 끝난 게 아니라 요 안에 있는 거 있죠? 한 번 더 미분해서 곱해주시라고. 이것까지 한다 이거지. 그러니까 안에 있는 거 한 번 더 미분하는 거. 다 봐봐. 다 한 번씩 하고 있죠? 속미분 한 번씩 하고 있죠? 이렇게 찍찍찍 한 번씩 하고 있는 거지. 오케이? 됐어. 자, 그 다음에 탄젠트 x의 제곱을 미분해라 그랬네요. X를 제곱하고 있네. 그럼 y prime은요? 탄젠트 미분하면 뭐 했어? 탄젠트 친구가 누구죠? 그쵸. 시컨트 제곱. 시컨트의 시컨트 제곱인데 x 제곱이 이렇게 있는 거죠. 근데 끝난 게 아니라 뭐 하라고? 요 안에 있는 거 이 친구를 한 번 더 미분해서 곱해줘라 이거죠. 2x라고.
어렵니? 자, 그런데 내가 요걸 한번 더 써봤어. Y는 요걸 좀 요 위에다 써볼까? 아이들이 요걸 좀 헷갈려 하더라고. 잘 보세요. 요거는 지금 탄젠트하고 각도를 제곱하고 있는 거야. 그치? 그런데 잘 봐. Y는 탄젠트 제곱 x 이렇게 하잖아. 얘랑 얘는 다른 거다. 다른 거야. 얘는 각도만 제곱하고 있는 거야. 근데 얘는요, 무슨 느낌이야? 탄젠트 x를 제곱하고 있는 거야. 실제 이 모양은 이거라고. 탄젠트 x를 제곱하고 있는 거라고. 이건 알잖아. 그치? 왜 이렇게 쓰기 귀찮아. 그래서 이렇게 만든 거라. 그치? 어? 그래서 얘를 만약에 미분해봐 그러잖아요. 그 y prime은 얘를 한 덩어리로 볼 거 아니야. 덩어리로 보니까 이 앞으로 나간다고. 이 앞으로 나가고요. 탄젠트 그대로 써주시고 요거 그냥 2가 1이 되겠죠? 근데 끝나는 게 아니라 이걸 한 번 더 미분한 걸 곱해준다고. 탄젠트 미분하면 시컨트 제곱 x를 곱해준다 이 얘기입니다. 근데 내가 이거 왜 하냐? 애들이 요 x만 미분하더라고. 아니라고. 이게 이 식이잖아. 그럼 얘는 왜 이렇게 했어요? 얘 x제곱을 거시기를 했으니까 요 x를 제곱했으니까. 알겠지? 자, 일단은 뭔 말인지 모르겠죠? <laughs> 모르겠으면 밑에 유제 풀면서 어? 하고 생각이 들 거예요. 자, 그래도 모르겠으면 문제 풀면서 질문하시고. 됐니? 자, 밑에 유제 풀어봅시다. 갑니다!